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멘토님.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자, 어떤, 네, 어떤 종목인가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CJ 이엔엠이요.
이엔엠이에요.
CJ ENM.
네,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십삼만 육천삼백 원에 이십삼 퍼센트요.
십삼만 육천삼백 원이요.
네.
어, 자, CJ 이엔엠을 지금 삼 년 되셨어요?
이게 지금 한 삼 년 됐어요. 예.
음,
십육만 원대 샀다가 제가 조금씩 추가 매수 하다가 지금 십삼만 원대까지 낮춰놨는데요.
네. 네.
예, 김영구 멘토님하고 통화를 <clears throat> 몇 번 했는데 팔만 원대 되면은 전화 하시라고, 전화 드리라고 하더라고요.
십삼. 음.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팔만 원대 초기 그때 올라갔는데 전화 몇 번 시도했는데 안 돼갖고 오늘 됐어요.
어. 아, 아. 일단 뭐 제가, 아, 전화를 받았지만, 네. 그래서 지금 팔만 원대에 전화를 달라고 얘기를 하신 이유는 저는 알 거, 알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지금 앞에 주가를 잠깐 보면은, 어, 김영구 멘토님께서 이제 그 차트를 아마 이제 좀 많이 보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면 앞서서 이 매수 이제 팔만 원이라는 가격이 전고점 자리거든요.
네.
그래서 전고점 자리에 올라왔을 때 이걸 넘어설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전화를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일단 CJ 이엔엠의 경우에는 팔만 원짜리를 넘어갔다 지금 눌린 거잖아요. 그쵸?
네네.
어, 그래서 아, 이거는 어찌 보면은 팔만 원 넘어갔을 때 그때 팔고 나와야 되는 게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지금 가격이 십삼만 육천삼백 원인데 만약에 팔만 원에 팔라고 얘기를 하면 팔 수 있으세요?
네. 네.
팔기가 힘들어요.
못 볼 것 같아요.
그죠? 얘기를 해도 못 팔아요, 사실상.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시청자분이 매수를 이 기업을 얼마나 매수하셨고 매수 가격이 얼마인지를 확인했을 때, 그렇다면 이 회사는 제 거기에 맞는 투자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제가 볼 때 시청자분님한테 필요한, 필요한 투자 방법은, 어, 저는 이건, 이거는 단기에 뭔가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차라리 이 회사에 대한 가치를 보고 조금 길게 가는 게 훨씬 더 저는 낫다고 생각해요.
네.
어, 손실을 보게 되면 나중에 또 이걸 회복하려고 하면 너무 가슴이 이제 되게 부담이 된단 말이죠.
네.
음, 그래서 CJ 이엔엠의 경우에는 그러니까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삼 년 동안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 주가는 이제 <clears throat> 주식을 우리가 매매할 때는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어, 기업의 기본적인 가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네.
이 기업의 가치보다 너무 많이 떨어졌을 때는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죠?
네.
근데 기업의 가치, 적자는 맨날 보는데 이 기업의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네요. 이 기업은 뭐라고 해요? 고평가, 거품이 끼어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네.
네, 저평가가 극심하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면, 어, 그 회사는 이제 그 회사는 어쨌든 실적이 좀 안 좋아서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CJ 이엔엠이라는 회사가 경쟁력이 만약에 없다면 모르겠는데 이 회사의 실적을 잠깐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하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실적이 안 좋아요. 어, 그런데 아시잖아요.
네.
뭐 유상증자, 최근에 씨제이그룹에서 유상증자를 하고 하면서 이 재무를 개선을 해 나가면서 이제 안 좋았던 부분들을 좀 털어내고 있단 말이죠.
네.
제가 볼 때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이 이 년 동안의 적자를 어느 정도 좀 해소시키는 그런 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주가는 반드시 또, 어, 반등을 어, 지금 팔만 원보다는 더 위쪽에서의 저는 가격에서 거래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이왕이면 조금 높은 가격에서 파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지금 저는 제가 보는 CJ ENM의 경우에는요.
그렇죠.
어, 이건 이제 뭐 김영구 멘토님이 전화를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연결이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십일만 원 정도 가격에서 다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어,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돼도 상관없고 아니면 다른 멘토님이 돼도 상관없어요.
네.
아마 잘 설명을 드릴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다음에는 십일만 원까지 저는 보니까 그 가격이 왔을 때 다시 한번 상담을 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그럼 추가, 추가 매수는 밑에 한 육만 원대 내려오면 해도 될까요?
안 하셔도 돼요. 추가 매수. 아시겠? 추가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안, 하- 안 해.
네.
네.
네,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요. 십일만 원에 꼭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